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월의 마지막 주 월요일입니다. 오늘 남자친구가 쉰다 해가지고 점심을 같이 먹으러 가기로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얼른 몸무게를 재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이십칠일 월요일 저의 몸무게는 칠십오 점 이 킬로그램입니다. 이번 주도 화이팅! 담양 진미국수에서 먹을게요. 점심은 계란 먹을래?
아니, 이따가.
싸가면 없어. <laughs>
나 또 하나 내 거니까.
뭐 하나 줄 거야. 하나 더 줄 거야 그러면.
오늘 하나 먹어.
나 두 개 다 먹을 거야. 주여.
욕심 부리지만 먹는 걸로.
욕심이 아니야.
여기 있잖아. 나는 그 계란 껍질이 있었던 것 같은데?
뭐? 응. 바꿔줬어. <laughs> 욕심이 아니고 다 먹을 수 있으니까 말하는 거야.
뭐 아니야, 먹는 걸로 욕심 부리면 안 돼.
그냥 시켜 먹어. 짜증나게 하지 말고.
싫어. 내가 가지고 있을 거야.
어! 멸치국수. 그리고 비빔국수. 음. 아, 아까 먹자. 네. <laughs> 내가 이거 먹어버린다, 계란. <laughs> 오늘은 국물이 더 맛있다. 비빔보다.
왜 이렇게 맛있어졌지? 국물이?
국물이 더 낫지?
이 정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 나 진짜.
<laughs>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안 들어갔어, 여기. <laughs>
아무튼 오늘은 근데 국물이 더 맛있지? 약간 여기서 나 막걸리 맛 나.
막걸리?
어, 어, 어.
비빔에서? 아니, 아, 비빔에서?
오늘은 기-, 국물이 훨씬 더 맛있네. 국수 먹고, 아, 다시. 국수 먹고 후식 먹으러 왔는데, 여기가 예전에 카이막 바게트를 먹어봤는데 맛있어가지고 오늘은 여기 오빠가 카이막 샌드가 먹고 싶다고 해서 저는 다이어트 하니까는 맛만 볼게요. 맛만 보고 아무튼 이거 먹으러 왔어요. 오빠가 먹고 싶, 남자친구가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그리고 저는 이거 너티 커피를 먹겠습니다.
음, 맛있어. 그때 오빠가 이거 먹었잖아. 오빠 것도 한번 먹어보자. <laughs> 이거는 아 <laughs> 이거는 이름 이름 아 뜨거 뜨거 뜨거.
뜨거워, 뜨거워.
이름이 기억이 안 나지. 이름 뭐지 이거?
밀크맛?
밀크팀인가? 밀크핌? 밀크팜?
밀크맛.
밀크팜. 먹어볼게요. 이렇게 크림이 있어요. 어머 뜨거운 거. 음. 무슨 맛이야? 근데 맛있긴 하다. 아 뜨거워. 뜨거워서 못 먹겠다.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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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갖고 가. 어, 안에 이렇게 생겼네.
분위기.
<laughs> 음. 바게트가 더 맛있는데?
바게트도 바게트 나름 맛있고 얘도 맛있던데. 줘?
응?
그만 먹어줘. <laughs>
<laughs> 한 번만 더 먹을게.
다 넣은 거 아니니?
<laughs> 응? 먹어. 맛있어?
응?
혼자 먹으니까 좋아? <laughs> 그래, 맛있게 먹어.
먹어봐.
안 먹어, 이제 그만 먹어.
안 줘.
야! 저는 지금 운동을 가고 있습니다. 점심을 조금 늦게 먹어가지고 배가 안 고파서 우선은 운동 갔다가 그 다음에 저녁밥은 먹을 것 같아요.
운동 가기 싫어. 쫄라리게 가기 싫어. 하지만 가야 돼. 나는 쫄라리게 뚱뚱하니까.
저는 운동을 하고 헬스장에서 싹 씻고 왔고요. 집에 와서 통밀빵 이거 브리또를 먹겠습니다. 너무 배고파요. 아 뜨거워! 음.
우와. 다 먹고 간에 기별도 안 가지만 오늘은 이것만 먹고 참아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십팔 일 화요일이고요. 저는 지금 광주집이 아니고 화순집에 왔는데 여기 화순집에 조그맣게 텃밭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엄마가 거기다가 양파를 심은다 했나 대파를 심은다 했나 아무튼 뭘 심은다 해가지고 잡아 죽겠는데 따라왔습니다. 그래가지고 너무 배고파서 이거 옥수수 한 개 먹고 그리고 커피도 먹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먹고 텃밭을 조금 구경시켜 드릴게요. 음, 역시. 음. 여기가 저희 집 텃밭입니다. 제가 엄마 도와준다고 했는데 엄마가 저 같은 거는 필요 없대요. 치. 엄마! 내가 도와줄게! <laughs> 저는 광주 집으로 와가지고 엄마랑 아주 늦은 점심으로 초밥을 먹겠습니다. 엄마가 더 비싼 거야, 내 거보다.
음, 음, 고맙다.
훨씬. 난 백수. <laughs> 나는 백수니까 싼 거 먹을게. 음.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 음. 지금은 저녁 열두 시 이십칠 분이고요. 저는 아까 오후 한 다섯 시부터 자가지고 한 이십 분 전에 일어났거든요. 그래가지고 운동도 못 가고 아무튼 배고파서 요거 먹으려고요. 통밀빵 브리또 콤비네이션 맛. 요거. 이거 하나 먹고 오늘 새벽에 잠이 안 올 것 같으니까 버티도록 하겠습니다. 응?
뭐 먹어?
이거 먹고 있어.
뭔데? 음.
일어났어? 안 잤어?
나 일어나, 자다 일어나.
<laughs> 다 먹었습니다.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오후 두 시 십팔 분이고요. 오늘 한 한 시 삼십 분쯤에 일어났거든요. 어, 참치김밥이랑 아메리카노 먹겠습니다. 시럽탄 아메리카노. 어, 참치김밥 오랜만에 먹는 것 같은데요. 음, 음, 음.
마지막.
아!
오늘 저녁밥은 삼겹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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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름 먹어?
아니, 더 안 먹어.
뭐야?
나 다이어트 중이니까. 운동 왔는데 흰머리가 여기 두 개나 보여. 아씨, 세 개인가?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지금은 한 오전 열한 시 오십 분쯤 됐거든요. 저는 약속이 있어가지고 나왔는데 언니들이랑 만나기로 했거든요. 근데 언니가 드라이브를 시켜준다고 해가지고 선크림 바르고 언니들 오면은 언니 차로 갈아타고 이동을 할 겁니다. 드라이브 해가지고 외곽 쪽으로 나가서, 광주 외곽 쪽으로 나가서 맛있는 거 먹을 거예요. 저는 무안에 왔습니다.
네.
아, 이게 세발낙지예요?
네. 낙지도 있고 소라도 있고 다리도 있고. 야, 앞으로 이렇게. 네.
오, 살았어.
산낙지잖아.
<laughs> 소라.
<laughs> 들고 있어 이렇게.
<laughs> 소라.
소라.
<laughs> 내 거 한 손가락씩 먹으세요.
응.
나 다이어트 중이니까.
아, 진짜 못 늙었네. 못 늙었어. 아, 바지락.
바지락, 이거 바지락이에요?
네.
바지락.
산바지락.
와, 맛있겠다. 바로 이렇게 튀겨주면.
어.
우와.
여기 새우는 여기 있고. 저 헤엄치고 있잖아, 새우.
오.
상큼하거든? 딸기하고 그냥 초코맛 섞인 것 같아가지고.
음.
저는 아까 낮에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저녁은 패스하고 운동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운동하러. 헬스장에. 저는 운동 갔다 와서 씻고요. 씻었고요. 이거 닥터유 거 단백질, 이거 딸기맛 먹을게요. 이거 맛있어요. 저는 운동 중에 배가 고픈 거예요. 그렇게 빨리 배가 고플 줄 몰랐는데 그래가지고 빨리 씻고 엄청 빨리 막 왔어요. 이거 먹으려고.
음, 맛있어.
오늘은 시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저는 점심으로 통밀땅 브리또 스파이시 치킨 맛이랑 엄마가 끓여놓은 미역국, 으, 보여? 미역국이랑 후식으로는 감을 먹겠습니다.
오늘 금요일이기도 하고 시월의 마지막 날이잖아요. 그래서 남자친구랑 저녁에 맛있는 거 먹고 놀기로 했는데 그러면은 운동을 못 가잖아요. 그래서 이거 먹고 소화 좀 시키고 운동을 갈까 생각 중이에요. 아직 확정은 안 했어요. 그냥 생각 중이에요. 고민 중.
꽃게찜.
자, 살만 발랐어.
음,
맵지? 달어? 꽃게?
음, 맛있어.
달어?
완전.
다리 먹어?
나?
어.
아니. <laughs>
<laughs> 아, 꽃게 다리 안 먹어?
어, 이것도 있어. 이거, 이거, 이거. 오, 이거 뭐야?
뭐야?
오, 이것도 있어. <laughs>
아, 낙지도 있었어?
어.
원래 있었나?
몰라, 그때도 있었나? 기억이 안 난다.
나도.
음.
아, 살 진짜 많다.
음, 빨리 먹어, 얼른.
맛있어, 지금 맛있어.
음!
아, 여기 배달도 되는구나. 배민에.
여기 배달도 돼?
배민에 있어.
음. 나는 밥 볶아 먹어야지. 코리안 디저트. 오.
아,
<laughs>
어, 아, 왜 이렇게 뜨거.
짠!
예!
누구를 위하여?
나.
나. <laughs> 오늘은 십일월 일일 토요일입니다. 아, 오늘이 벌써 십일월 일일이라니. 점심으로 이터피 쉐이크 먹겠습니다. 저녁에 맛있는 거 먹을 수도 있으니까 점심에는 쉐이크만 먹도록 할게요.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 두 달밖에 안 남았어요. 한 것도 없는데 또 나이만 먹네. 그래가지고 제 목표는 이천이십오 년이 가기 전에 육십오 킬로그램 만드는 게 제 목표고요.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 천 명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제 목표대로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열심히 해봅시다! 그리고 저는 이거 먹고 남자친구가 오늘 머리 자르러 간다 해가지고 따라가려고요. 토요일 저녁밥은 감자탕 탕탕탕 탕탕. 아, 너무 배고프다. 음. 밥 한 숟가락만 먹을게.
오. 먹어.
우리 여기 처음 와봤잖아.
음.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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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이 완전 헤벨레 헤벨레 막 이렇게. 아이고.
먹어.
어. 다음에 와서는 뼈찜 먹어보자. 오빠 짠! 짠! 오늘은 십일월 이일입니다. 일요일. 오늘 제가 조금 빨리 일어났는데 엄마랑 동생이랑 쇼핑을 나가려고 조금 빨리 일어났습니다. 조금.
제가 맨 처음에 다이어트 영상 찍을 때 월요일날 처음 몸무게를 재고 그 다음에 마지막 일요일날 재다가 다시 월요일날 아침으로 공복 몸무게 쟀었거든요. 마지막에 쟀을 때. 그래가지고 제가 월요일날 공복 몸무게를 잴까? 아니면은 일요일날 잴까 고민을 하다가 월요일은 다시 새롭게 시작할 때 재고 마지막은 일요일날 재려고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몸무게를 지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킬로가 빠졌을지.
십이월 이일 일요일 저의 몸무게는요, 어, 칠십사 점 삼 킬로그램입니다. 칠십오 점 이 킬로그램에서 구백 그램 빠졌네.